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품격 소셜 토크쇼 네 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네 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계속해서 우주교육을 이끄는 여성 발명가 우주영재과학의 안외선 대표님을 모시고 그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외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주교육을 통한 인재 양성과 함께 우주교육의 다양한 도구를 개발해서 특허 등록까지 받으셨다고 했는데요. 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산업재산권 현황이 어떻게 됩니까?
한 스물아홉 건을 출원했는데 그중에서 등록된 게 이제 특허가 두 건이고 실용신안 두 건, 디자인 다섯 건, 상표 등록 한 건, 서비스표 등록 두 건, 그리고 예, 저작권은 삼십이 건입니다.
네. 두 건요. 어이구, 그렇군요. 네.
네.
어이구, 그렇군요. 이거 제가 앞에 산업재산권이라 했는데 산업재산권은 총망라하시고 저작권까지 지식재산권을 그냥 섭렵을 하셨는데, 자, 수많은 그 지식재산권을 창출하고 확보하고 계시는데 말이죠. 자, 이것뿐만 아니라 대표님의 발명품이 발명 관련 각종 행사에서 또 상, 수상을 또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말이죠. 어떤 어떤 행사에서 수상을 했는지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 주시죠.
이천십삼 년 한국발명교육학회 발명창의혁신 기업상을 수상하였고요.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제사십구 회 발명의 날 기념식에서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특허대전에서 특허청장 표창을 수상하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특허대전, 서울국제발명전시회, 대한민국 세계여성발명대회, 이천십구 년 여성발명왕 엑스포 등에서 금상, 은상, 동상, 특허청장상, 그리고 특별상인 터키 특허청장상, 말레이시아 과학연구협회 회장상 등 수상을 약 사십 개 정도 했습니다.
네. 음. <laughs> 그렇군요. 자, 그래서 그런가요? 올해 그 오십사 회 발명의 날 기념식에서도 국가지식재산위원회 위원장 표창을 받으셨는데 늦었습니다만은 뭐 수상 축하드리고요. 예, 방송에 또 출연하셨으니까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영광스러운 일이었는데요.
네.
이제 저도 가족이나 학생이나 멘토, 멘티들과 함께 하면서 이제 노력하면서 받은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사업화로 제가 이제 사실은 교육자이자 뭐 발명가이자 학부모이자 봉사이자 네.
음.
사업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이제는 사업자로 집중할 시점인데 이런 수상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힘이 막 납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어, 뜻깊고 용기를 주는 이런 멋진 행사를 주최해 주신 특허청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이고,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사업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더 큰 결실을 맺어서 좋은 일도 더 많이 하고 그러겠습니다.
네. 네. 자, 지난 시간에 대표님께서 그 초창기에는 발품을 팔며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교육 연수를 받으셨다고 했는데요. 자, 그래서 그런가요? 해외 우주 관련되는 연구자들하고 교류도 많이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그 교류를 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많죠. 한국이나 러시아, 미국 등의 우주 관련 연구자들과 교류하고 연구하면서 나사 연구원들과 만나고 그다음 한국에서 하는 캠프 활동이 있거든요.
네. 네.
거기도 제가 지원하고 그리고 한국, 러시아, 미국, 독일, 동남아시아 과학, 예술, 문화 전문가들과 같이 교류하면서 이제 국제 포럼이나 워크숍, 아이피 아카데미 등에 참여하면서 이제 어 제가 이제 그 활동 범위를 좀 넓히고 있고요.
음. 네. 음. 넓히고 계시군요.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 모스크바 대학교 객원 교수와 유라시안 명예 예학 박사를 받았고, 예, 현재는 이제 한일러 교류협회 감사로 있는데요.
어, 그래요? 어, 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특히 러시아나 미국은 과학이 발달했고 우주 쪽이 특히 발달했는데 우주 관련 연구자들과 이제 교류하면서 이제 어 제가 공부를 하고 우주 발명에 대한 공부를 해서 멘토로 삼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제 꿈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 토종 우주선을 완성하는데 작은 기여라도 하는 게 제가 이제 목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홍보와 지원을 할 때는 제대로 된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우주 관련 연구자들과 교류하게 되었습니다.
우주 쪽이 특히 발달되어 있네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자, 우리 대표님께서는 또한 그 대한민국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창의 융합형 또 발명 인재를 양성하시는데도 많은 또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자, 관련해서 벌써 사 년째 대한민국 융합 발명 페스티벌을 또 개최해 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의 페스티벌인지 그것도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대한민국 융합 발명 페스티벌은 첫 목표는 창의 융합 발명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표가 있고요.
네. 음, 네.
이제 진행 내용을 보면 어, 첫 번째는 우주선 조립이나 뭐 바, 작품 발표, 토론 글짓기 등에 관계되는 거랑, 두 번째는 별 관측도 하고 그다음 사진 그림 전시를 하는 게 두 번째고요.
음. 네.
세 번째는 연극 뮤지컬을 같이 하는 게 이제 제 원래 진행 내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렇게 된 이유가 저희 큰아이는 과학자가 꿈이고 둘째 아이는 뮤지컬 배우가 꿈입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작은 아이 보고 과학자가 되라고 제가 강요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따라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 제가 학부모회장으로서 뮤지컬 제작을 지원하게 되었는데, 그때 가보니까 무대 장치, 의상, 조명, 음향 엄청난 발명품들이 지원되어야 뮤지컬이 완성된다는 걸 알게 되고 융합교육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이런 어, 페스티벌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음. 음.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융합, 대한민국 융합발명 페스티벌이 처음 목표대로 다 된 건 아니고요.
음.
아직은.
네.
그러니까 일 회부터 삼 회까지는 우주선에 집중하게 되었고, 올해 이천십구 년 제사 회 대한민국 융합, 융합발명 페스티벌에서는 이제 우주선 조립이나 뭐 이렇게 토론이나 글짓기 외에 이제 별 관측을 하면서 사진 전시회까지 할 수 있고, 이천이십 년 이제 제오 회 대한민국 융합발명 페스티벌 되었을 때 제가 처음에 목표했던 그게 조금 완성되어서 페스티벌이 진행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그 대표님 말씀을 쭉 이렇게 듣다 보면 문득 생각나는 게 이렇게 바쁘게 그 바깥 활동을 하시게 되면 가족들에게 좀 이렇게 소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대표님 자제분들은 뭐 서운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일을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온다는 것처럼 저는 사실 제가 가족을 일 순위로 생각하거든요.
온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자, 애들이 학교에 입학하면서 저는 일을 반으로 줄였어요. 반으로 줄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사업가로서는 늦어졌죠.
음, 네.
느리게 가게 됐고, 그래서 이제 자녀들의 이제 올바른 성장과 교육을 위해서 이제 많은 시간을 이제 할애해서 특히 재능 기부를 많이 했는데, 이제 발명 학교에다가 발명반도 만들고 발명 캠프도 진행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렇게 팔 년간 봉사활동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울시 교육청이나 서울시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특강을 요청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 후원회 활동도 진행하게 되었는데, 어, 여기서 보면 한국우주비행선 연구회, 한국거북선 발명연구회, 동작관학 발명왕 시상제, 후원회 등 한 스무 개 단체에서 제가 봉사활동을 십육 년 동안 했는데, 이제 이것 때문에 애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애들이 막 자부심을 가지고, 그러고, 예, 그러고 첫째 딸은 대학 입학하자마자 첫 번째 말이 엄마 고맙다고 그랬어요.
네. 음, 네. <laughs> 네. 네. 음. 자부심 느끼는 우리 엄마 이렇게 활동한다? 네. 음, 왜요?
자기를 이렇게 자유롭고 이렇게 어 이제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학교 좀 이렇게 도와달라 했을 때 도와줬기 때문에 고맙다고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주영재과학을 위해서나 또는 대표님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그 목표나 계획이 있다면 그것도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이후 이제 우주 영재과학을 운영하면서 이제 목표나 계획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어, 첫 번째는 제가 처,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두 아이와 남편과 친구로 계속 이제 지내면서 봉사도 하고 발명도 하고 가족 발명가로 계속 가는 거 한 개. 두 번째는 이제 이십일 세기 리더로 될 대한민국 우주 꿈나무들에게 이제 적절한 환경을 제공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노력을 할 생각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또 우주 발명품을 또 개발해야 되겠죠.
음. 네. 개발해야죠. 네.
지식재산권도 물론이고요.
<laughs> 네.
그리고 한 개 더 있습니다. 조립용 우주선이 앞으로 초, 중, 고 교과서에 실려서 실습용으로 썼으면 좋겠다는 제 꿈이 있고, 그다음 연 백만 개 판매가 목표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업가로서도 성공해서 좋은 일도 하고 싶고, 그리고 대한민국 토종 우주선 완성에 작은 기여를 꼭 하고 싶습니다.
음. 아, 네. 네. 음. 네. 대표님의 일에 바라고 계시는 여러 가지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 자, 이 시간 마치기 전에 제가 어느 인터뷰 기사에 실린 대표님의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자, 먼 우주를 보며 연구하는 나라가 먼 미래의 비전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주 시대를 이끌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우주 교육의 길을 걷고 있는 안외선 대표님. 대표님이 걷는 그 길이 은하수와 같은 꽃길이 되길 응원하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만든 발명은 역사가 되고 특허는 여러분들의 재산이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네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